자, 이 곡선에 접하고 기울기가 빼기 2분의 1인 직선과 x축 y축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라고 했죠. 자, 일단 이 직선부터 먼저 구해야 되겠죠. 자, 근데 이 직선의 기울기가 제시되어 있죠. 자, 그러면 여기서 자, 접선 문제 중 반드시 뭐 접점을 먼저 잡고 시작해야 되겠죠. 그럼 x값 모르니까 t 잡고, 자, 대입하면 되겠죠. 그럼 ln 절대값 t 빼기 1 될 겁니다. 자, 그럼 접점 다음 단계는 그 접선의 기울기, 그 기울기가 제시됐다 이 말입니다. 자, 그러기 위해서 이 함수 미분해야 되겠죠. ln 미분하면 이 진수값이 그대로 분모로 가고 이 값이 미분한 값 올라가겠죠. 1 올라갑니다. 자, 그럼 이 식에 접점 x값 들어가면 되죠. 그래서 t 빼기 1분의 1 될 겁니다. 그 값이 뭐가 나왔다? 빼기 2분의 1이 나왔다 이 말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분모 값이 얼마 되면 됩니까? 빼기 2가 되면 되겠죠. 따라서 t 값은 얼마 된다? 빼기 1 넘기면 1 빼기 2가 됩니다. 자, 그럼 이 t 값을 여기 대입하면 접점이 떨어지겠죠. 자, 그래서 그대로 대입합니다. 그럼 1 빼기 2 될 것이고, 여기에 1 빼기 2를 대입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이 값은 없어지고 빼기 2의 절대값 플러스 2 되겠죠. 그럼 ln 2는 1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럼 기울기와 한 점 따라서 접선식이 떨어지죠. 그래서 기울기 적어주고 한 점, 그럼 x 이 값이 부합 되죠? 그럼 빼기 1 더하기 2 더하기 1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전개하면 되겠죠. 이 값이 여기 갑니다. 그럼 빼기 2분의 1x. 자, 이 값이 두 군데 가겠죠? 여기 가면 플러스 2분의 1. 두 번째 여기 가면 얼마? 빼기 1 더하기 1 사라지죠. 그래서 이와 같은 접선이 떨어집니다. 자, 그러면 두 번째 단계. 자, XY축으로 둘러싸인 넓이죠. 그럼 그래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X축, Y축. 자, Y절편이 2분의 1, 양수죠. 기울기, 음수죠. 그래서 이렇게 내려갑니다. 그럼 그때 X축, Y축 둘러싸인 넓이, 이 넓이를 구하라. 그럼 결국 X절편을 일단 먼저 구해야 되겠죠. 그래서 Y값에 0. 자, 이 값 넘겨볼까요? 그러면 이 값이 2분의 1. 그럼 X에 1 들어가죠. 그래서 X절편이 1이 떨어집니다. 자, 이제 넓이. 자, 밑변 길이 1이 되겠죠? 높이 이 값이죠. 그래서 그 값에 곱하기 2분의 1. 따라서 삼각형 넓이는 2, 2분의 1 됩니다.